눈팅🚫그만하세요. 알았죠? 눈팅🚫그만하세요. 제발요. 눈팅🚫그만하세요. 벚꽃이 떨어지던 날 그대 처음 만나죠. 나는 떨린가. 이제 곧 무서운 노래가 나올 겁니다. 근데 안 무서운 사람들한테는 안 무서울 거예요.
무서워. 안녕하세요. 포티TV 포티입니다. 지금 무서워. 빨리. 아, 그림 보여주지 마.
응.
아, 나 지금 저녁에 중인데 나 집에서 운단 말이야. 이거 말고 딴 거 틀어.
그럼 다른 거.
아, 이거 할래. 딴 거 했어? 아, 죽겠네.
진짜 무섭다.
저 죽을 뻔했어요.
만지지 마. 일부러 무섭게 해놨어.
이게 뭐가 무서워.
아니, 별로 안 무섭겠지. 그냥 이거 노래를
노래.
뭐뭐 한글 영어 어떡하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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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안녕하세요. 부티TV의 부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시간 자웅님과 함께 실시간 켜봤어요.
뭐뭐.
공포 특집도 아닌데 자웅님이 무섭게 하네요. 미? 뭐야? It's me?
아, 무서워.
뭐야 이건? 아, 크리스마스 버전으로 바꿀게요.
빨리 바꿔라.
크리스마스 버전. 크리스마스 모자가 없네. 근데 이렇게 해야겠다.
아, 진짜.
어차피 안 할 거잖아요. 지금 끝났는데. 뭔 일이야. 냠냠냠냠 냠냠.
기쁘다 구주.
캐롤이라고 쳐요. 캐롤.
기쁘다고.
무슨 캐롤 하면 안 돼요?
아, 기쁘다고 울어.
왜요?
이 노래가 빨리 해. 기쁘다고.
안녕하세요. 방금 저 울 뻔했어요. 지금 눈물이 여기에 고여 있어요. 됐어? 아니요. 머릿속에는 남아있어요.
기쁨의 구주 오셨네 백성 맞으러.
눈이 온다 비눗방울 뚜나.
자홍님, 크리스마스 버전 말고 딴 걸로 하면 안 돼요.
왜요?
<laughs> 너무 지루해요.
크리스마스.
아, 지루하다니까.
모자.
지루하다고. 여러분 너무 지루해요. 살려주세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딴딴딴딴 딴딴딴딴.
졸려요.
기하고 끝나.
오키도키.
이거
자홍님 놀아주세요.
놀아줘.
내 거, 내 거, 내 거. 라이언 혼자 외로움.
우잉 우잉 우잉.
내가 남자끼리 같이 있자.
보자고 교션.
인기 없는 애랑 같이 있자.
흐에 더러워 이놈.
자이언, 내가 싫니?
위하나 위하나.
하지 마.
만들어 이거 할 수 있어.
안 돼. 우리 엄마가 이런 거 하지 말래. <laughs> 라이언, 내가 싫니?
일로 와, 일로 와. 나는 모자가 생겼다고 한다. 두 개의 모자. 너무 덥다. 시원하다.
햇빛만 치워?
시원해요.
그러면 덮어줄게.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덮고 있어. 추워서.
저기요. 실시간에 들어주려고요.
그러면 핸드폰을 가져오세요. 응, 진짜. 내가 가져올게, 뿌띠야. 말 들었지? 어? 말 들었지? 아니, 동생한테 가져갔대. 이모가 줬대, 줬어. 빨리 비켜. 미워.
아우. 저기요, 안녕하세요. 잠시만 들어가면 해주세요. 아휴, 잠깐만 저한테 맡기세요. 라이언 이렇게 발사. 미안해요. 찍다가 그럴 거예요.
뿌띠님 잠시만 맡아주세요.
무서워요.
잠시만요. 문 엄청 열고.
네. 지금 자홍님이 나갔어요. 라이언 이렇게 발사. 시작. 여러분은 라이언이 좋아요? 아니면 여러분은 라이언이 좋아요? 이 거북이가 좋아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잠깐만요. 기다려요. 자홍님! 배터리가 부족하네요. 배터리가 부족하네요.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자홍님 지금 말을 안 해서. 안녕하세요. 나도배추님. 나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안녕히 계세요. 끊을게요.